안녕하세요. 오늘은 쫀득쫀득 터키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오늘 준비물은 마시멜로, 종이그릇, 우유, 긴 수저, 가위가 필요해요. 먼저 마시멜로우를 종이 접시에 담아주세요. 마시멜로우 열세 개를 담아준 다음 전자레인지로 녹일 거예요. 마시멜로우가 흐물흐물해지면 우유 반 컵을 넣고 섞어주세요. 알갱이가 작아질 때까지 섞어줍니다. 종이 그릇 그대로 냉동실에 얼려도 돼요. 저는 집에 있는 도시락 통을 이용했어요. 터키 아이스크림이 완성되었어요. 쫀득쫀득함이 느껴지나요? 이제 맛있게 먹어요.